국군대전병원 의무요원들의 응급처치로 아들이 무사할 수 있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제보자의 아들은 현역 병사인데 휴가를 나와 이동하던 중 기차역 계단에서 넘어져 크게 다쳤고 이를 목격한 의무요원들은 곧바로 응급처치에 나서 안전히 병원 치료를 받도록 조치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박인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십일일 휴가를 나온 한 병사가 기차역 계단에서 중심을 잃고 넘어졌습니다. 병사는 일 층 바닥까지 미끄러졌고 제대로 걸을 수 없을 정도로 다쳤습니다.
아들 전화로 이렇게 통화가 온 거예요. 애가 뭐 기차역에서 내려오다가 지금 다쳐가지고 이렇게 누워 있는데 이제 의식이 약간 없다.
사고 당시 주변을 통제하고 응급처치에 나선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진해 군항으로 출장을 가던 국군대전병원 의무요원들이었습니다. 이국종 병원장을 비롯한 국군대전병원 의무요원들은 해군 강화도함 취역식 참석을 위해 이동하던 중이었습니다.
난간을 붙잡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제가 최초로 목격을 했고 가서 어, 괜찮은지 어디가 다쳤는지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심상치 않았던 상태. 곧바로 사고 상황을 가족에게 알렸고 역 티엠오 근무 장병들에게 일일구 신고를 요청했습니다. 상황을 인지한 티엠오 근무 장병들은 응급처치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게 힘을 보탰습니다.
저희가 있는, 가지고 있던 야상 두 개랑 이제 안쪽에 있던 모포 한 개 깔아가지고 이쪽에다 간이 침대를 만든 다음에.
당시 병사는 다리를 심하게 다쳤고 눈옆이 찢어지는 찰과상을 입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지면서 의식이 혼미해지기도 했습니다.
얼굴 색이 입술까지 좀 하얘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바닥에 뉘어서 의복이나 뭐 신발 같은 몸을 꽉 죄고 있는 것들을 풀어서 혈액순환을 좀 돕고자 노력했습니다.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한 뒤 의무요원들은 병사가 해군 해양의료원으로 잘 이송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치료를 마친 병사는 현재 군 생활을 성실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군 의료 전반에서 임무를 하고 있는 모든 대원들은 국민의 정말 소중한 아들과 딸들이 국가를 지킨다는 성스러운 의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있는 힘을 다해서 보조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군 의료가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나아가야 할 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뉴스초점 화제군 박인배입니다.